강철의 바퀴가 대지를 밟고 섭니다. 주황빛 트레일러가 새벽 공기를 가릅니다. K물류의 중량 운송 정밀함으로 시작됩니다. 각 축의 조향이 완벽하게 맞춰집니다. 크레인 붐대가 하늘을 찌르듯 솟습니다. 낮의 햇살 아래 철의 선이 반짝입니다. 번호가 새겨진 차량들이 출동을 기다립니다. 평형과 중심, 모든 게 1mm 단위로 조정됩니다. 크레인과 트레일러의 합동 작업이 이어집니다. 밤이 되어도 현장은 멈추지 않습니다. 조명 아래 빛나는 K물류의 기술력, 엔진의 진동이 땅으로 전해집니다.